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구독자분 중에 제 채널에 어, 요번에 피씨 정비사 이 급은 취득하셨는데 네트워크 관리사에서 이에 칠승하면 왜 백이십팔인지 잘 이유를 모르시겠다고 댓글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분께 어, 이진수와 십진수와의 관계를 어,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우리 흔히들 많이 쓰는, 우리가 현재, 현재 이 실상에서 쓰고 있는 게 십진수죠. 자, 십진수를 이제 주로 쓰고 있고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삼십칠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뒤에다가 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게 귀찮으니까 요걸 그냥 생략하는 구조예요. 자, 근데 이진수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일공공 일공일이 있으면 요게 이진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거든요. 자, 이진수는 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안 해주면 이게 십만 백일인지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라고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삼십칠이 있는데요. 이 삼십칠은 어떻게 우리가 분해를 할 수 있냐면, 자, 삼 곱하기 십 더하기 칠 곱하기 일, 그렇게 이렇게 열 배씩 이렇게 넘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진수는 어떻겠습니까? 여기에 곱하기 이씩 해주는 거라 보시면 돼요. 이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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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씩 이런 식으로, 어, 곱하기를 해준다고 넘어가는데, 요게 이씩 올라간다는 거, 우리가 흔히 쓰는 십진수는 십씩 올라, 올라간다는 거, 이 차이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삼십칠을 한번 이진수로 한번 고쳐볼게요. 자, 삼십칠을 이진수로 고치는 방법은 뭐냐면, 요렇게 이로 나누시게 되면, 자, 요렇게 일로 나누고 십팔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삼십육이 되는데 나머지가 일 나오고요. 얘를 다시 또 이로 나눠요. 그러면 요 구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 영. 자, 그, 자, 구가 나오니까 나머지가 영이 되겠죠? 그럼 여기 구를 다 이로 또 나눠보면 사가 나오고 나머지가 일이 나오겠죠? 다시 이로 나눠보면 이에 영, 이에 이렇게 일로 나누면 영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읽는 게 아니고 이렇게 거꾸로 읽어야 돼요. 자, 거꾸로 읽어보면, 자, 삼십칠을 삼십칠의 십진수를 나누게 되면, 자, 일, 영, 영, 일, 영, 일 이렇게 이진수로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글을 다시 한번 검산을 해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씩 올라가니까 이의 영승, 자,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의 사승, 이의 오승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의 오승은 뭐냐면 이를 다섯 번 곱하라는 뜻입니다. 요렇게. 자, 이렇게 하면 요렇게 곱하라는 뜻이죠. 사. 자, 여기 사. 자, 십육이니까 요거는 또 곱하기니까 삼십이가 되겠죠. 자, 이의, 이의 오승은 삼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의 오승은 일이니까 자, 이의 오 승, 자, 더하기, 자, 영은 안 해도 되겠죠. 그러면 이의 이 승 더하기 이의 영 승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요거는 삼십이, 요건 사, 요건 일, 그렇게 해서 이렇게 더해보면 삼십칠이 되는 겁니다. 자, 이진수를, 자, 십진수로 바꿔 봤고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사십칠 한번 해볼게요. 사십칠. 사십칠을 이로 나눠보면, 자, 이십삼이 되겠죠? 그러면 일. 이로 나눠보면 십일에 일. 또 이로 나눠보면 오에 일. 자, 이로 나눠보면, 자, 이에 일. 다시 이로 나눠보면 일에 영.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십칠의 십진수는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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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이진수 이렇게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것도 검사는 한번 해볼까요? 자, 이의 영 승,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승인데, 자, 이의 오 승이죠. 이의 오 승 더하기, 이거는 영이니까 필요 없고요. 이의 삼 승, 이의 이 승, 이의 일 승, 이의 영 승. 자, 그러면 요게 아까 이의 오 승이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삼십이가 되겠죠? 삼십이. 그리고 더하기 이의 삼 승은 이를 세 번 곱해야 되겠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게 되면 팔이 되죠? 팔 더하기 이의 이 승. 자, 이를 두 번 곱하면 사, 이, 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사십, 여기 육, 일 이렇게 다 세 개 더하면 사십칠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가 가시죠? 자, 근데 우리가 네트워크 관리사에서는 네, 우리가 네트워크를 쓰는 비트 수로 계산하는 것은 아무리 커도 이백오십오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피브이포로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큰 숫자리가, 어, 이백오십오거든요. 그래서 일이 여덟 개라는 뜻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의 칠 승, 이의 육 승, 이의 오 승, 이의 사 승, 이의 삼 승, 이의 이 승, 이의 일 승, 이의 영 승. 그러면 백이십팔, 육, 사, 삼십이, 십육, 팔, 사, 이, 일 해서 이백오십오가 되는 원리거든요. 자, 요렇게 이백오십오를 넘어가서 계산을 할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커도 이백오십오를 안 넘어가기 때문에, 자, 십진수와 이진수와의 관계가 이해가 가시죠? 자, 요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 펼쳐놓고 이의 몇 승인지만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